쌤, 오늘은 뭘 공부하나요?
네, 오늘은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하는 덕, 즉 arete에 대해 자세히 살펴볼 텐데요. 지난 시간에 설명한 행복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덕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쌤, 지난 시간에는 뭘 배웠나요?
자, 지난 시간에 설명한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이 행위를 통해 성취하고자 하는 모든 구체적 목적들의 상위에 놓이는 궁극적인 목적이 행복이라고 얘기합니다. 당시 그리스에서 행복, eudaimonia는 객관적인 관점에서 어떤 사람의 삶이 가장 바람직한 방향, 최선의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으로 잘 삶이나 잘함과 같은 의미였습니다. 행복의 동의어인 잘함이 어디에서 성립하는지 알려면 먼저 X가 하는 고유한 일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인간 고유의 일은 이성작용입니다. 인간 고유의 일을 실현하는 것이 인간의 잘함이므로 인간의 행복은 결국 이성에 따른 영혼의 활동 혹은 이성을 결여하지 않은 영혼의 활동입니다. 또한 X의 고유한 일은 모든 X의 활동에서가 아니라 뛰어난 X의 활동에서 제대로 실현됩니다. 예를 들면 기타 연주자의 고유한 일은 뛰어난 기타 연주자가 자신이 가진 연주의 탁월함에 따라 기타를 연주할 때 실현되는 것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의 고유한 일의 실현인 행복은 인간으로서의 탁월함에 따라 영혼이 활동할 때 실현된다고 이야기합니다. X를 탁월한 X로 만드는 우수한 자질을 그리스인들은 덕, arete라 불렀습니다. arete는 어떤 것을 뛰어나고 훌륭한 것으로 만드는 자질 일반을 가리키며 탁월함, 뛰어남 등으로 번역되기도 합니다.
쌤, 덕이란 무엇인가요?
덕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성격적 탁월성이라고도 하는 성품의 덕과 영혼의 이성을 가진 부분에 속하는 사고의 덕, 이는 지적 탁월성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사고의 덕이 주로 가르침으로부터 생겨나는 반면 성품의 덕은 습관의 소산입니다. 근대 이후의 윤리학은 주로 특정한 상황에서의 특정한 행위가 윤리적으로 정당화되는가, 그리고 만일 그렇다면 그 정당화의 기준은 무엇인가에 초점을 맞추어 왔습니다. 즉, 근대 이후 윤리학의 주된 관심사는 개별 행위와 그것을 뒷받침하는 원칙이었던 것입니다. 반면 아리스토텔레스의 주된 관심사는 개별 행위가 아니라 행위자의 지속적 성품입니다. 그는 개별적인 행위가 윤리적으로 옳은지, 만약 옳다면 어떤 원칙 때문에 옳다고 할 수 있는지가 아니라 훌륭한 행위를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성품은 과연 어디에서 성립하는 것이고 그러한 성품은 어떻게 형성될 수 있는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즉 아리스토텔레스의 윤리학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성품론입니다.
성품의 덕과 관련하여 아리스토텔레스는 우선 그것이 획득되는 방식, 즉 습관화의 과정을 고찰합니다. 플라톤은 메논에서 덕은 타고나는 것이거나 숙련을 통해 얻어지는 것이거나 가르쳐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아리스토텔레스의 답은 복합적입니다. 일단 덕이 전적으로 타고나는 것일 수는 없습니다. 전적으로 타고나는 것은 습관을 들일 수 없는 것입니다. 덕은 전적으로 본성에 의해 결정되는 것은 아니지만 적절한 자질이 본성적으로 주어져 있지 않으면 덕을 가진 사람이 될 수는 없습니다. 인간에게 주어진 본성적인 바탕을 실현하는 것은 다름 아닌 습관화입니다. 우리는 본성상 덕을 받아들일 수 있으며 습관을 통해 완성합니다. 그렇다고 가르침의 부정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고의 덕은 주로 가르침을 통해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성품의 덕은 어떤 식으로 습관화를 통해 생겨날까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우리가 정의로운 일을 함으로써 정의로운 사람이 되고 절제하는 일을 함으로써 절제하는 사람이 되며 용감한 일을 함으로써 용감한 사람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동일한 유형의 행위를 반복적으로 행함으로써 일관되고 지속적으로 그러한 종류의 행위를 하는 성품을 가진 사람이 됩니다. 올바른 행위에 의한 습관화를 통해서 행위자는 그러한 행위에 내재한 진정한 즐거움을 경험합니다. 우리는 우선 그러한 행위를 행하고 그 행함 자체가 즐거움을 준다는 사실을 경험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행위를 습관화함으로써 우리는 그런 행위가 그 자체로 즐거우며 가치 있는 것임을 체득하게 됩니다. 덕은 일종의 성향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영혼 안에서 일어나는 일을 감정, 능력, 그리고 성향으로 구분하고 덕이 이 중 어디에 속하는가를 고찰합니다. 덕과 악덕은 감정이 아닙니다. 덕과 악덕은 칭찬과 비난의 대상이 되는 것인데 어떤 사람이 화를 내고 두려움을 느꼈다는 사실 때문에 칭찬받거나 비난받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덕과 악덕은 능력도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화를 낼 수 있고 두려움을 느낄 수 있다는 사실 때문에 칭찬받고 비난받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특정한 방식으로 화를 내고 지속적 성향을 가지는 경우에만 덕과 악덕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는 온화한 성품을 가진 사람으로서 칭찬받고 성마른 성품을 가진 사람으로서 비난받는 것입니다. 따라서 덕은 감정을 특정한 방식으로 잘 현실화할 수 있도록 해주는 어떤 성향이라고 결론 내려야 합니다.
쌤, 덕이 감정도 아니고 능력도 아니고 일종의 성향이라고요?
그럼 정확히 어떤 성향이 덕인가요?
네, 아리스토텔레스는 덕이 중용에서 성립한다고 말합니다. 즉, 덕은 지나침과 모자람의 중간을 취합니다. 예를 들어 용기는 지나치게 두려워하지 않는 무모함과 지나치게 두려워하는 비겁 사이의 중용입니다. 절제는 지나치게 즐거움을 추구하는 무절제와 전혀 즐거움에 반응하지 않는 무감각 사이의 중용입니다. 덕은 결국 단일한 악덕의 반대편이 아니라 두 개의 악덕들 사이에 위치하는 셈입니다. 중요한 것은 중용이 단순히 두 끝의 중간을 기계적으로 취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운동선수의 음식량을 예로 듭니다. 어떤 선수에게 음식을 줄 때 10문화는 너무 많고 2문화는 너무 적다고 해서 모든 선수에게 6문화가 적정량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방식으로 지나침과 모자람을 피하며 중간을 추구하고 이것을 선택하는데, 이때의 중간은 대상에 있어서의 중간이 아니라 우리와의 관계에서의 중간이다. 이것은 지나치지도 부족하지도 않음을 의미하며 모든 사람에게 하나이지도 동일하지도 않습니다. 덕은 감정이나 행위의 적절한 정도와 관련됩니다. 감정의 경우 화를 내는 적절한 정도, 즐거움을 추구하는 적절한 정도는 사람과 상황에 따라 가변적입니다. 중용은 마땅히 그래야 할 일에 대해서 마땅한 사람에게 마땅한 만큼 마땅한 때에 마땅한 목적을 위해 마땅한 방식으로 감정을 갖는 것입니다. 행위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위와 같은 방식으로 행위할 때 그것은 중용을 취한 행위가 될 것입니다. 결국 덕은 감정과 행위에 있어서 중간에 적절한 정도를 취하게 만드는 성향입니다. 그리고 덕이 중간적인 것을 겨냥하는 한 덕은 일종의 중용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다양한 성품의 덕에 대해 얘기합니다. 두려움 및 대담함과 관련해서는 용기가 중용입니다. 대담함 쪽으로 지나친 사람은 무모한 사람입니다. 두려워함에서 지나치고 대담함에서는 모자란 사람은 비겁한 사람입니다. 즐거움과 고통에 관련해서 중용은 절제이고 지나침은 무절제입니다. 돈을 주고받는 일과 관련한 중용은 자유인다움이며 지나침은 낭비, 모자람은 인색입니다. 명예와 불명예에 관한 중용은 포부가 큰 것이고 지나침은 어떤 종류의 허영심이며 모자람은 포부가 작은 것, 즉 소심함입니다.
분노와 관련해서도 지나침과 모자람과 중용이 있습니다. 중간인 사람을 온화하다고 부르므로 그 중용을 온화라고 합시다. 진실과 관련해서 그 중간인 사람은 어떤 종류의 진실된 사람이라고 중용은 진실성이라고 합시다. 진실보다 더 큰 쪽으로 가장하는 것을 허풍, 허풍을 가진 사람을 허풍선이라 부르고 진실보다 더 작은 쪽으로 가장하는 것을 자기비하라고 합시다. 이처럼 성격적탁월성, 즉 성품의 덕은 중용이며 중용은 두 악덕, 즉 지나침에 따른 악덕과 모자람에 따른 악덕 사이의 중용입니다. 과녁의 중심을 빗맞추기는 쉽고 맞추기는 어렵듯이 각각의 중간을 잡아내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쌤, 중용에 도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중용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먼저 중간에 더 대립적인 것으로부터 멀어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무모함은 용기에 더 비슷하고 더 가깝게 보이는 반면 비겁함은 비슷하지 않은 것으로 보이므로 비겁함이 용기에 더 대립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용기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비겁함에서 멀어져야 합니다. 또 우리 자신들이 쉽게 기울어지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사람들이 잘못을 범하도록 하는 것에서부터 멀리 떨어짐으로써 우리는 중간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에 있어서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즐거운 것들과 즐거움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공평하게 판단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즐거움을 보내버림으로써 잘못을 덜 범하게 됩니다. 이처럼 중용에 도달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며 쉬운 일도 아닙니다. 바로 그러한 까닭에 이런 일을 잘하는 것은 드물고 칭찬받을 만한 일이며 고귀한 일입니다. 성품의 덕과 악덕의 도표는 다음과 같습니다.